자, 21번 보고 계세요? 자, 1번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물건의 일부죠. 우리가 특별한 사정에서 물건의 일부는 물권의 객체가 될 수가 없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일물 일권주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외적으로요, 토지의 일부나 건물의 일부에는 뭐가 성립될 수 있어요? 물권이 성립될 수 있죠. 자, 2번은요, 권한 없이 타인의 토지에 심은 수목이라고 돼 있어요. 그것은 타인의 토지에 심은 수목, 이것은 어디 한다? 토지에 부합되죠. 토지에 부합. 그래서 물권의 객체가 될 수 있다, 없다? 없죠. 3번 종류와 장류, 수량 지정된 방법으로 특정할 수 있으면 수량이 변동하는 동산의 집합이죠. 이것도 뭐냐면 이것은 뭐라고 하냐면 집합물이라고 얘기해요. 집합물. 그래서 집합물에 대해서도 동산 양도 담보 설정할 수 있죠. 자, 소유권은요, 소멸시효 정을 받지 않죠. 그런데 소유권보다 물권은 소멸시효 정을 받지 않는다고 그랬죠. 지상권하고 지역권, 용익물권은 20년의 소멸시효에 걸리죠. 자, 5번은요, 소유권을 상실한 전소유자죠. 전소유자를 뭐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양도인이죠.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종전 소유자죠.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 이렇게. 자, 요 22번 옳지 않은 것은요. 1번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등기 명의는 제3자에 대해서 적법한 등기 원인으로 소유권을 취득한 것으로 추정하죠. 소유권 이전 등기죠. 그럼 이전 등기는 딱 나오면 두 가지만 조심하라고 그랬죠. 계약서가 진정하지 않다. 등기 절차가 적법하지 않다. 이 두 가지 빼고는 무조건 추정력이 있는 거예요. 계약서가 진정하지 않다. 등기 절차가 적법하지 않다. 그럼 지금 이전 등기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추정력이 있죠. 전소유자뿐만 아니라 제3자한테도. 알겠죠? 자, 2번 미등기 건물의 원시 취득자는 승계인과 합의하여 승계인 명의로 보존등기, 이걸 뭐라고 하죠? 승계인 명의로 보존등기를 뭐라고 그래요? 모두 생략 등기라고 하죠. 모두 생략 등기, 유효이죠. 그 다음에 3번은요. 등기는 존속요건이 아니죠. 뭐다? 효력 발생 요건이죠. 등기가 원인 없이 말소, 여러분 원인 없이 말소가 되죠. 그럼 물권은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4번 미등기 건물의 소유자가 건물을 그 대지와 함께 팔고 대지에 관한 등기를 마쳤죠. 이러면 이건 뭐죠? 이건 무조건 암기라고 그랬죠. 그래서 미등기 건물하고 대지를 일괄해서 매수했는데 대지만 등기, 대지만 등기 그래 됐죠. 그럼 여러분요, 법정지상권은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5번 저당권 설정 등기가 원인 없이 말소됐다. 이렇게 돼 있나요? 그러면 저당권 설정 등기가 원인 없이 말소된 때에도 그 부동산이 경매되어 매수인이 매각 대금을 납부하면 원인 없이 말소된 저당권은 뭐가 된다? 소멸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서 왜 그래요? 원인 없이 말소 줄고 5번에요. 그러면 저당권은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안 하는데 그럼 말소 회복을 하면 되죠. 그런데 지금 뭐가 됐다? 경매가 됐죠. 어차피 말소 회복이 돼도 어차피 저당권은 말소 기준 권리죠. 말소 회복이 돼도 말소가 되죠. 그러니까 이미 경매가 되면 더 이상은 뭐죠? 회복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소멸한다 이런 말이죠. 자, 23번 물권적 청구권은 물권과 분리하여 양도하지 못하죠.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은요 반드시요 물권과 같이 가죠. 2번 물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등기는 안 돼요. 가등기는 어디만 돼요? 채권적 청구권하고요 정지 조건이요. 정지 조건 이렇게. 자, 3번은요. 미등기 건물을 매수한 사람은 소유권 이전 등기를 갖출 때까지 그 건물의 불법 점유자에게 직접 자신의 소유권에 기하여 인도를 뭐하지 못한다? 청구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나요? 미등기 건물을 매수한 사람 이렇게 돼 있죠? 맨 끝에요. 불법 점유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미등기 매수인은 아직 소유자다 아니다? 아니죠. 소유자가 아니니까요. 직접 동그라미, 직접 맨 끝에 청구 동그라미 못한다 동그라미. 아시겠죠? 자, 4번은요. 토지 소유자는 권한 없이 그의 토지의 건물을 신축 소유한 사람으로부터 건물을 매수하여 그 권리의 범위에서 점유하는 사람에게 건물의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나요? 지금 보면 토지 소유자는 권한 없이 줄고요. 신축 소유한 사람 줄고요. 그러면 이 권한 없이 신축했죠. 그럼 불법 건축이죠. 그것을 소유했죠. 매수했죠. 매수한 사람이 등기하든 말든 이 사람은 소유자죠. 그 사람한테 무조건 뭐 할 수 있다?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은 소멸시효가 걸린다 걸리지 않는다? 걸리지 아니한다. 이렇게. 자, 24번은요. 이러면 경정이란 말이 뭐예요? 경정은 경쟁하고는 변경하고 두 개가 있죠? 경정은 원시적이에요? 후발적이에요? 원시적이죠. 경정, 원시적 이렇게. 2번요. 소유자만이 진정 명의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죠. 진정 명의 회복 줄고요. 소유자만 청구하죠. 소유자만. 알겠죠? 진정 명의 회복 이렇게. 4번요. 진정 명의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의 상대방은 누구다? 현재 등기 명의인이죠.
4번 증여로 부동산을 취득했으나 등기 원인을 매매로 했죠. 매매. 이걸 뭐라고 한다? 은닉행위. 가장매매라고 하죠. 그래서 은닉행위인 증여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이렇게. 5번 그 이유가 무엇이든 당사자가 자발적으로 말소 등기, 자발적. 우리가 말소 회복 줄고, 말소 회복은 부적법 말소, 키워드가 부적법. 부적법하게 말소가 됐을 때 말소 회복을 해요. 부적법. 근데 자발적이라는 말은 스스로 이 말이죠. 이런 건 부적법이 아니죠. 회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자, 25번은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존한 가등기죠. 1번이요. 을은 부기 등기 형식으로 가등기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뭐하지 못한다? 양도하지 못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자, 우리는요, 가등기는 부기 등기로 가등기를 가등기인 상태로 말 수 있다. 양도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자, 2번요. 가등기가 있으면 을이 갑에게 등기를 청구할 어떤 법률관계. 여러분, 가등기는요, 실체법적 효력이 있다, 없다? 없죠? 어떤 권리가 있다고 추정된다, 안 된다? 안 되죠? 3번 을이 가등기에서 본등기하죠? 그럼요, 가등기 한 때부터 줄그시면 가등기 한 때부터 순위가 소급하죠. 순위가 소급. 그 다음에요, 뭘 한다? 소유권의 취득 언제요? 본등기 시부터. 4번 가등기 후에 갑이 그의 채권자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한 경우 가등기에 기하여 무슨 등기를 마치면 본등기를 마친 을은 이래 되죠. 병에 대해서 물상 보증인의 지위를 뭐한다? 갖는다. 이러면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 가등기 후에 갑이 그의 채권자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을 했죠. 그럼요, 본등기 하죠. 그럼요, 병의 등기로 뭐가 된다? 직권말소, 직권말소 이래야죠. 5번 을이 별도의 원인으로 소유권 취득하죠. 이건 뭐죠? 우리는요, 가등기는 혼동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죠. 가등기는 혼동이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가등기가 있는데 본등기를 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것이 아니고 다른 원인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했다 이 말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 청구권이 소멸시효의 혼동으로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 말이죠. 정답 5번이고 26번은요, 선의 취득이죠. 점유 개정 줄고요. 여러분 점유 개정은 맨 끝에 선의 취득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요, 현실의 인도, 간이인도, 점유 개정 다 돼, 뭐죠? 목적을 말하는 청구권 중에서 다 되는데 점유 개정만 안 돼. 2번 그래서 1번이요. 맨 위에 봐봐. 1번. 점유권과 유치권은 선의 취득할 수 없다. 맨 위에 까맣게 알겠죠? 점유권과 유치권은 선의 취득할 수가 없다. 왜요? 선의 취득 줄 것이고 서 동산 플러스 거래 행위 이렇게요. 동산 플러스 거래를 해야 돼. 거래. 그런데 점유권은 거래가 아니죠. 유치권은 법정 담보물권이란 말이죠. 그래서 거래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안 된다 이 말이고요. 자, 다음에 3번은요. 이것은 뭐 몇 번 중요하다 몇 번이겠죠. 원래 선의취득에서 나오면 2번 아니면 3번이 항상 정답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점유 개정 선의취득 안 된다. 그 다음에 3번은 뭐죠? 인도가 합의보다 먼저 그러면 인도 동그라미 합의 동그라미. 그러면 마지막까지 완성될 때까지. 그러면 인도가 먼저고 합의가 늦었다 이 말이죠. 그럼 언제까지? 합의시까지. 합의시까지 선의무과실. 알겠죠? 완성될 때까지 이렇게. 3번 틀렸죠? 원래 선의취득 줄고요. 선의취득 뭐다? 원시취득이죠. 그래서 선의취득을 하고 나서요. 종전 소유자에게 물건을 반환 받아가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5번 선의취득자는 권리를 잃은 전 소유자에게 부당이득 반환할 의무가 있다 없다? 없죠. 선의취득 무슨 취득이다? 원시취득이니까 보상할 필요가 없죠. 자, 27번은요. 옳지 않은 것은 1번. 여러분 점유 매개자가 누구예요? 점유 매개자가 누구예요? 여러분 점유 매개자는 임차인을 얘기해. 알겠죠? 임차인, 전세권자, 타주점이죠. 사실상 지배 줄고요. 그래서 사실상 지배. 원래는 사실상 지배 플러스 이제 학자들은 점유 설정 의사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 근데 판례에 의하니까 우리 법조문에 뭐라고 돼 있죠? 사실 점유는 사실상 지배라고 그래요. 법조문에서는 알겠죠? 3번 다른 사정이 없으면 건물 소유자가 줄고 건물 부지를 점유하죠. 점유 매개관계가 소멸, 이 말이 무슨 말이요? 임대차가 종료한다 이 말이죠. 그럼요, 간접은 누구죠? 임대인이죠. 직접 누구죠? 임차인이죠. 간접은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반환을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보다 자주죠. 자주. 자주 점유한 것으로 뭐한다? 추정한다. 이렇게. 1번이죠. 정답. 28번 1번. 1번은요. 옳지 않은 거 바로 위에 있어. 선의의 점유자는 점유물의 과실을 취득한다. 맞죠? 2번 과실의 수취에 관하여 점유자의 선의 악의는 과실이 원물로부터 뭐 할 때 줄고 분리된 때를 기준으로. 그래서 우리나라 원칙적으로 여러분 이제 이것은 여러분 조금 그런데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앞에 우리 시험법은 아니지만 과실은 우리나라 원칙적으로 게르만법에 의해서 분리주의예요.
생산자주의도 있긴 있는데 그것은 유일하게 생산자주의가 뭐냐? 우리나라는 농작물이요. 여러분 농작물 언제나 누가 소유자죠? 경작자가 소유자잖아요. 그걸 생산자주의라고 그래요. 경작했단 말은 키웠다 이 말이잖아요. 그것만 생산자주의고 우리나라는 원칙적으로 분리주의예요. 그 농작물을 수확할 때 그때 누가 수확을 했냐? 그 사람이 과실을 수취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분리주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되는 때를 기준 이렇게. 악의는요, 여러분 악의 과실을 수취할 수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잘못으로요 수취를 못하는 과실이 있으면 그것도 뭘 해야 돼? 반환을 해야 돼. 그래서 대가를 보상해야죠. 책임 있는 사유죠. 그러면 책임 있는 사유 그러면 뭐가 된다? 멸실훼손이죠. 그래서 책임 있는 사유 그러면 선자 현전이죠. 선이고 자주이면 현존이죠. 선이고 타주죠. 타주는 뭐다? 손해 전부 맞죠? 그럼 과실을 취득 줄고요. 이퀄 선의 점유자죠. 그럼 맨 끝에요. 비용 전부로 청구 틀렸어요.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액서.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러면 이제 없다. 자, 그 다음에 29번은요. 매도인은 매매계약의 이행으로 토지를 인도받았으나 등기를 하지 않고 점유 사용하는 매수인에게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러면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이에요? 과실을 누가 수취하냐 이 말이죠. 지금 매도인이 매수인한테 물건을 지금 뭘 했어? 인도했죠. 인도. 인도 받으면 누가 소유자, 누가 과실을 수취한다? 매수인이죠. 그러니까 매도인은 매수인한테 물건을 인도했죠. 인도했는데 아직 등기는 전혀 관계없다 몇 번 얘기했어. 관계없이 인도하면 인도할 때부터 매수인이 과실 수취해. 그러니까 매도인은 매수인한테 그거 돌려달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2번 토지의 경계는 뭐에 의해서? 지적 공부 이렇게. 그래서 토지의 경계는 지적 공부에 의해서 확정이 되고, 3번 토지가 포락되어 사회통념상 원상복구가 어려워 토지로서의 효용을 상실할 때는 토지가 포락됐죠? 맨 끝에 소유권이 소멸하고요. 다시 성토돼도 회복된다 안 된다? 안 되고요. 그 다음에 4번은 이제 우리가 좀 이제 지문이요. 우리 시험 보면 이제 아닌 건데요. 5번부터 봐. 소유권에 대한 방해 배제. 우리 시험에 두 번이나 났어. 알겠죠? 방해라고 하는 것마다 진행 중이다, 끝난 거다. 진행 중이다. 지속되고 있는 침해죠. 끝나면 뭐라고 한다? 손해배상. 끝나면 손해배상. 지속 중일 때 뭐라고 한다? 방해다. 이렇게.
자, 4번은요. 도급계약에서 신축 집합 건물의 소유권을 수인의 도급인에게 귀속할 것을 약정한 경우 그 건물의 각 전유 부분의 소유관계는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러분요, 공동도급인의 약정에 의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도급에서는 누가 소유자다? 도급인이 원래 소유자죠. 그런데 만약에 수급인이 재료와 노력으로 만약에 신축한다. 그럼 누구 거다? 수급인 것이지만 도급인에게 귀속하기로 했다. 그러면 도급인 건데 도급인이 여러 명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도급인이 여러 명이면 그러면 소유관계가 그럼 공유란 말이잖아요. 공유를 우리가 무슨 재주로 알아요? 그 사람들의 계약이 지분이 얼마인지 그걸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라고 나왔죠? 공동 도급인의 뭐에 따른다? 약정. 그 사람이 누가요? ABC가 있으면 A가 만약에 3분의 1을 돈을 댔다. 그러면 걔가 3분의 1 것이고 나머지는 얼마다? 6분의 1, 6분의 1일 거 아니에요. 알겠죠? 도급계약에 따른다. 그래서 이것은 뭐 우리가 이제 도급은 우리 시험법은 아니지만 이것을 그냥 공동 소유로 보면은 한마디로 뭐죠? 여러 사람이 집을 지었다. 그러면 소유 관계가 어떻게 되냐 이 말이죠. 그건 공유다. 그럼 공유 지분은 얼마냐? 모르겠다. 모르면 어떡한다? 균등이다. 균등하게 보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당사자 간에 다른 합의가 있다. 그럼 합의를 보고 합의가 없으면 뭐로 간다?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당연히 약정으로 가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요. 30번은요. 점유취득시효죠. 자, 점유취득시효. 자, 1번 보셔요. 갑이 을에게 X토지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한 후 갑이 을에게 지금요. 갑이요. 을 명의 토지에 대해서 갑이 20년이 됐어. 그래서 그냥 갑이 을한테 등기를 청구했어. 그럼 을은 그 토지를 병에게 처분했어. 봐봐. 청구한 후 줄고 봐. 병에게 처분이죠. 이걸 뭐라고 한다? 불법행위라고 얘기하는 거죠. 불법행위. 알겠죠? 불법행위. 틀렸죠? 기억. 자, 니은은요. 갑이 아직 등기를 하지 않고 있던 중 병이 취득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뭐죠? 병이 취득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마친 병명의 가등기. 이것은 가등기에서 무슨 등기를 했다? 본등기 하죠. 가등기 할 때 물권 변동이에요? 본등기 할 때 물권 변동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본등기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요, 20년이 되기 전에 가등기 했는데 본등기는 20년이 되고 난 다음에 병이 본등기 했죠? 그러면 병은요, 취득시효가 완성되고 난 다음에 사람이죠? 그러니까 병한테 대항한다 못한다? 주장할 수 없다, 없다 그래야지. 알겠죠? 없다. 대걸 갑으로부터 X토지 점유를 승계한, 점유를 승계했죠. 이제 갑이요 20년이 됐죠? 그런데 갑이요 정한테 점유를 승계했죠? 그러면 정은 어떻게 돼요? 점유를 승계했죠? 그러면 정은 어떻게 돼? 정은 직접 청구해요? 대위해서 청구해요? 대위해서, 대위해서 청구할 수 있다. 직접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어떻게? 대위해서. 그래서 직접 청구하지 못한다. 맞는 말이죠. 알겠죠? 그럼 다 여러분요, 이것은 문제집이요. 다 100% 나와 있는 것들이에요. 31번 분할 청구 못하는 거. 분할 청구 못하는 거 뭐다? 이거 틀린 사람 없겠죠? 아파트요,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분할할 수 있다 없다? 없죠. 공용 부분이죠. 공용 부분. 알죠? 아파트 공용 부분. 나머지는 다 공유니까요. 다 분할할 수 있죠. 알겠죠? 자, 31은요. 1번 종중재산이 여러 사람에게 명의 신탁되죠? 여러 사람한테 종중재산 여러 사람한테 신탁하면 그 수탁자들 상호간에는 형식상이란 말이 뭐예요? 형식상? 형식상 등기부상으로는 이 말이잖아요. 뭐처럼 보인다? 여러 사람한테 명의를 신탁하면 공유인 것처럼 보인다. 이 말이죠. 3자간 등기 명의신탁이 뭐죠? 중간 생략형이에요. 그럼요, 명의 신탁자는 수탁자에게 등기를 청구를 못하죠. 왜요? 써요. 수탁자 명의는 무효. 수탁자 명의의 등기는 무효란 말이죠. 그러면 수탁자 명의의 등기는 무효니까 수탁자한테 등기를 청구할 수는 없잖아요. 무슨지 알겠죠? 그래서 그렇다 이 말이고요. 자, 3번요. 채무자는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채권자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나요? 자, 채무자는 채권을 담보 줄고요. 소유권 이전 등기 줄고요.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가등기하면 가등기 담보죠? 그러면 돼요. 소유권 이전 등기하면 무슨 뭐라고 그래요? 부동산 양도 담보라고 하죠. 부동산 양도 담보 이렇게. 부부죠? 이런 봐봐. 사실혼 배우자. 이러면 사실혼 배우자 명의상은 유효다 무효다? 무효. 무효. 사실혼. 혼인신고하면 뭐? 유효. 이혼해도 유효. 일방이 사망해도 유효. 알겠죠? 다시 사실혼 무효. 혼인하면 그때부터 유효. 이혼해도 유효. 그 다음에 사망해도 유효. 알겠죠? 권리. 그래서 4번이요. 효력을 잃는다. 틀렸죠. 5번 계약 상대방이 명의 수탁자임을 알면서 계약 상대방이 봐봐. 그러면 수탁자임을 알면서 그러면 먼저 수탁자한테 샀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수탁자한테 사는 사람은 제3자를 뭘 불문하고 선, 악을 불문하고 소유자죠. 그러니까 알면서 매수해도 소유권을 말 수 있다. 취득할 수 있다. 그럼 무슨 말 나오면 안 돼? 적극 가담. 적극 가담이란 말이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나온 문제 중에서는요. 뭐 지문이 꼭 이렇게 안 나오고서 딱 하나가 있는데 그게 29번이에요. 도급에서 쭉쭉 나온 거 있죠? 이것 빼고는 여러분요, 문제집이에요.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지문은 다 그대로 나와 있어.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아직 안 배워서 조금요, 그럴 수는 있어요. 아시겠죠? 이렇게.